태양이 정오를 훌쩍 넘긴 강릉 하늘 위에서 한껏 기세를 올리던 순간 도시 전체가 마치 거대한 스피커처럼 심장을 두드리기 시작했다. 강릉문화예술회관 광장을 가득 채운 수천 명의 관객 아니 사랑빈이라 불리는 손빈아 공식 팬덤은 뙤약볕 따위는 아랑곳하지 않고 응원봉을 번갈아 흔들었다. 파란 하늘엔 아무 구름이 없었지만 그들이 흔드는 야광봉은 낮에도 별처럼 반짝이며 광장을 형형색색으로 물들였다. 거리 곳곳의 카페와 식당은 이미 손빈아 노래 모음을 틀어놓고 있었고 바리스타들은 주문보다 굿즈 받으셨어요. 라는 인사말을 먼저 던졌다. 팬미팅 부스엔 줄이 끝없이 늘어섰다. 새로 가입한 팬들은 처음 뵙겠습니다 대신 사랑빈 000번이라고 적힌 스티커를 어깨에 붙였고 옆줄에 선 익명의 중년 부부는 아들이 시험 합격하면 무조건 오라더니 이제야 손빈아이 왜 힘이 되는지 알겠다며 눈시울을 붉혔다. 땀방울이 뺨을 타고 흘러도 누구 하나 인상 찌푸리지 않았다. 누군가가 얼음물 한 박스를 기부하면 손빈아를 닮았다며 박수가 터졌고 소독제를 뿌려주는 자원봉사자의 손목엔 역시나 핑크빛 응원 팔찌가 빛났다. 한참 열기가 무르익을 즈음 광장 뒤편 도로에 검은 세단 두 대가 연달아 멈춰 섰다. 운전석에서 허겁지겁 내려온 이는 다름 아닌 김종우 강릉시장. 양복 윗단추조차 채울 틈 없이 달려와 마이크도 없이 외쳤다. 강릉이 오늘 김용빈 님께 드릴 선물을 준비했습니다. 그 한마디가 끝나기도 전 팬들의 함성은 고온의 아스팔트를 진동시켰다. 수행원들이 내린 길다란 비단 상자는 금빛 해금 문양으로 장식되어 있었고 워낙 크기가 압도적이라 시에서 도시 마스코트를 통째로 주려나 하는 농담까지 돌았다. 바로 그때였다. 무대 쪽 리허설 텐트가 살짝 열리더니 흰 셔츠와 진 바지를 툭 걸친 손빈아의 모습을 드러냈다. 수천 명이 일제히 호출 버튼이라도 누르듯 김용빈을 외쳤고 그 울림에 새들이 놀라 날갯짓했다. 그는 관객석 맨 앞줄까지 빠른 걸음으로 내려오더니 시장이 내민 상자를 받아들고 이런 건 고향 전주에서도 못 받아봤는데요. 라며 장난스런 미소를 지었다. 비단끈을 풀 때마다 팬들의 심장은 탬버린처럼 두근거렸다. 첫 번째 레이어를 걷어내자 바다빛 크리스탈 마이크가 눈부신 햇살에 번뜩였다. 손잡이엔 강릉의 노래, 손빈아이라는 문구가 금선으로 에칭돼 있었다. 마이크를 살짝 기울이자 파도결 음영이 반짝이며 객석을 스캔했고 팬들은 와하고 숨을 삼켰다. 손빈아이 이걸로 노래하면 바닷소리가 같이 나오겠네요라고 농담을 던지자 곳곳에서 불러.
불러 라는 앙코르 요구가 터졌다. 그런데 진짜 놀라움은 그 아래 숨어 있었다. 마이크 받침대를 들어 올리자 작은 편백나무 상자가 등장했고 뚜껑을 여는 순간 소량이 퍼졌다. 내부에는 강릉 공예가들이 6개월간 제작했다는 미니어처 콘서트 세트가 들어있었다. 마치 손톱보다 작은 스포트라이트가 손빈아 피규어를 비추고 있었고 무대 뒤 LED 미니스크린엔 실제 조명 회로가 연결돼 핑크 골드 바다빛이 교차로 깜빡였다. 객석 피규어의 좌석 번호에는 강릉 시민 1만 2천 명의 이름이 본래 글자 그대로 새겨져 있었다. 순간 광장은 숨을 죽였고 몇 초 후 파도 같은 박수가 쏟아졌다. 손빈아는 피식 웃음을 참고 있었지만 이내 눈에 눈물이 고였다. 제가 노래하기 전에 오늘 이 자리가 더 노래 같네요. 그러고는 미니어처를 끌어안듯 조심스레 상자를 덮었다. 팬들 사이에선 이미 SNS 라이브가 폭주 중이었고 실시간 댓글엔 강릉이 오늘 K-팝 성지 인증, 이 정도면 도시 규모 팬서비스 같은 문장들이 롤링 배너처럼 올라왔다. 감정이 채 가라앉기도 전에 무대 음향팀이 스탠바이를 알리는 시그널을 보냈다. 예정보다 20분 빠른 시작. 조명 감독이 이건 라이브죠 를 외치며 페이더를 올리자 LED 스크린엔 강릉 곱하기 사인 손빈아, 바다, 노래가 되다라는 문구가 파도치는 서체로 떠올랐다. 입장곡 바람의 언덕 전주가 흐르자 관객들은 야광봉을 세로로 들어 올려 진동 파도 타기를 시작했고 드럼 킥이 떨어지는 순간 도시 전체가 거대한 앰프가 되어 울렸다. 손빈아는 처음 두 곡을 부르며 일부러 고음보다는 웜톤으로 울림을 눌렀다. 이 감정은 여러분 몫이라며. 이어진 토크 세션에서 시장의 깜짝 미니어처 프레젠테이션을 언급하자 그는 고개를 숙이고 강릉분들, 저랑 팬분들 이름을 무대에 새겨주셔서 고맙습니다. 사람은 잊어도 노래는 남는데 오늘 노래에 우리 이름이 남았네요라고 말했다. 관객석에서 훌쩍임이 들렸다. 그리고 3부 하이라이트. 무대 뒤편 대형 LED가 천천히 열리며 팬클럽 사랑빈 회원만 8,372명의 실명이 별자리처럼 흘러가기 시작했다. 화면 아래엔 당신이 있어 오늘 노래가 완성됩니다라는 자막. 그 순간 객석 곳곳에서 놀란 비명과 울음이 동시에 터져 나왔다. 어떤 초등학생 팬은 저기 내 이름 이라며 펄쩍 뛰었고 뒤쪽 통로에서 지켜보던 60대 팬은 내가 아이디만 주는 줄 알았더니 진짜 이름이 있네라며 눈물을 닦았다. 조명이 꺼지고 앙코르 요청이 3분간 이어졌을 때 손빈아는 혼자 무대 위로 걸어 나왔다. 손에 앞서 받은 크리스탈 마이크.
이 마이크, 오늘 처음 쓰는데요. 첫 곡은 강릉 바다가 했으니까 마지막 곡은 여러분 이름으로 부르겠습니다. 그리고 즉석에서 가사를 바꾼 별빛 같은 사람아를 부르기 시작했다. 강릉 같은 내 사람아, 사랑빈 같은 내 사람아. 나는 개사의 객석은 일제히 떨려 울었다. 콘서트가 끝나도 팬들은 자리에서 떠나지 못했다. 무대 뒤편에선 스태프들이 강릉 특산품 꾸러미, 오징어 순대, 초당두부 스낵 사과 한 상자를 나눠주고 있었고 팬들은 서로 사진을 찍어주며 먹는 음악, 맛있는 팬심 스티커를 자랑했다. 자정이 가까워져도 SNS는 강릉시장님이 콘서트보다 콘덴서네, 이 정도면 도시가 팬클럽 같은 명언이 실시간으로 업로드됐다. 이튿날 오전, 크리스탈 마이크와 미니어처 세트는 문화예술회관 로비, 특별전시 코너에 자리 잡았고 오픈 1시간 만에 관람객 2,000명이 몰려 QR 대기표가 소진됐다. 강릉시청 홈페이지는 다음 도시는 어디? 라는 문의로 서버가 폭주했고 김종우 시장은 전국 순회도시 간 팬덤 컨소시엄을 제안하겠다며 농담 섞인 공식문을 올렸다. 음악평론가들은 이 공연을 지역 가수 팬덤이 삼각동맹을 맺은 K콘서트 새로운 템플릿이라 칭했고 관광학 교수들은 문화가 도시 브랜드를 확장해가는 라이브 케이스라며 뜨거운 감자로 분석했다. 무엇보다 팬들은 한 목소리로 이렇게 말했다. 손빈아의 무대를 사랑하는 법을 배웠다면 우리는 손빈아를 사랑하는 법을 배운 하루였다. 그리고 이야기는 끝나지 않는다. 강릉의 바닷바람에 실려간 노래는 곧 부산, 대구, 광주, 제주로 퍼져나갈 예정이다. 다음 도시에선 어떤 미니어처와 어떤 LED 이름벽이 등장할까? 한 가지는 확실하다. 그 무대 위엔 언제나 크리스탈 마이크를 든 손빈아이 있을 것이고 무대 아래엔 또 다른 도시가 가수와 팬을 위해 심장박동을 맞출 준비를 하고 있을 것이다. 그러니 다음 티켓팅 알람이 울리면 망설이지 마시라. 어떤 도시가 어떤 놀라운 선물을 당신 이름까지 새겨 준비할지 모르는 일이다.